Open our eyes, Lord. We want to see you. Open our hearts, Lord. We want to know you.
네, 사랑합니다. 중등부 오늘의 Back to Basic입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 말씀 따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함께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네가 잘 아느니라.
네, 앞서서 디모데 후서는 디모데 전서와 마찬가지로, 어, 에베소 교회, 문제가 많은 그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바울이 쓴 편지라고 했습니다. 어, 이 디모데의 처지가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 아이들 그렇게 우리가 사랑해주고 뭐 먹여주고 해도, 어, 돌아오는 거는, 어, 그들의 어떤 반응 없음, 우리가 이, 이런 모습에 우리가 실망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디모데가 목회하는 에베소 교회가, 어, 자기가 목회를 하면서 목, 목회적인 문제들이 해결되기보다는 오히려 더 문제가 쌓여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바울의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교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적해 있고 이것을 보면서 디모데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 디모데는 지치고 또 허탈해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지금 근데 바울은 그런 디모데에게 어, 무엇을 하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 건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켜줍니다. 어, 먼저 바울은 그가 부름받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어, 이 구 절의 말씀이 긴 문장인데 그 여러 가지 수식어를 떼고 주어 동사로만 요약하자면 부르심은 은혜대로 하심이라 라고 우리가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이 부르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케 하시는 부르심입니다. 어, 거룩이 무엇입니까? distinct, 구별됨이에요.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은혜입니다. 세상과 나를 구별해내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바울은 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이 은혜이며 또 거룩함이라고 어, 구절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치 바울의 말이 어, 디모데에게 이렇게 들렸을 거예요. 어, 너 그거 목회하는 거 힘들지? 근데 그거 task, 그냥 업무가 아니라 그레이스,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이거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중등부 영혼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어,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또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어, 지금 이 말을 하는 바울은 수감 중이라는 거예요. 디모데 전서의 상황보다 좋지 않아요. 사형 선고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는 실패자였습니다. 근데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거예요. 바울은 또 뜨겁게 복음에 헌신했는데 그 복음의 결과가 눈에 보이는 것은 수감되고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었어요. 그런 자기 처지를 바라보면서 바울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이 복음, 내가 뜨겁게 편, 복음에 헌신했는데 나의 이 결과가 뭔가 이렇게 원망하거나 낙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바울은 내가 복음 때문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담대하게 말합니다. 그 부분이 십이 절입니다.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일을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어, 바울은 어떻게 고난 중에도 낙담하지 않고 복음을 더 선명하게 또 확신할 수 있었을까요? 어, 바울은 자기에게 복음을 의탁하신 하나님을 알았고 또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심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기에게 보여지는 현상이나 어떤 느낌, 감정, 상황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어, 혹시 우리도 우리의 삶의 어떤 모습들, 또 사역의 눈에 보이는 결과물, 현상들 때문에, 상황들 때문에 복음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왜곡되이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바울이 가졌던 이 확신을 통해서 우리의 오해가 이해로 바뀌어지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으로 바뀌어지기를 어, 기도하고 바랍니다. 어, 또한 이러한 바울의 모습, 어, 그의 권면을 통해서 디모데가 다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할 새 힘을 얻지 않았겠습니까? 어, 그런 것처럼 오늘 또 한 가지 바라기는, 바라는 것은 혹시나 우리 선생님들 중에 중등부 사역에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었다면 그것이 task가 아닌 그레이스, 하나님의 은혜로 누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중보 기도하기 원하는 것이 있는데요. 오늘의 중보 기도는 우리 아이들의 전반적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수련회 일정간 또 안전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두 번째는 우리 수련회 주제가 십자가의 복음인데 이 수련회 집회들을 통하여서 또 전 모든 일정들을 통하여서 십자가 사랑, 구원의 감격을 뜨겁게 체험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마지막으로는 수련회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 찬양과 또 기도의 문이 열리고 또 공동체의 영적인 기류가 바뀌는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또 이 중보 기도 제목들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시니 두려움 없이 배에서 나아가리라. 주님 나를 부르시니 주님 내게 오라시니 주님 보고 계시기에 의심치 않고 바다를 걸어가리라. 주님 보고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주님 여기 계시기에 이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걸어가리라. 주님 여기 계시기에 저 거친 파도가 반석이 되고 주님 여기 계시기에 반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 주님 여기 계시기에 안석 위를 내가 걷습니다.